안녕하십니까? 우리가 나이가 60대 이후에 70대, 80대 그 이상으로도요, 계속 우리가 몸을 써야 됩니다. 우리 할 일들이 다 있잖아요. 이렇게 이제 몸을 자꾸 사용을 하다 보면은요, 아무래도 생각보다 몸을 많이 사용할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또 몸을 많이 사용하다 보면 그만큼 몸이 긴장되고 경직이 되죠. 왜냐하면 에너지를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. 그럴 때에 또 다른 것을 하는 것보다는 그때마다 몸을 스트레칭을 해가지고요, 그 긴장된 몸에 산소 공급을 해주면 그만큼 몸이 편안해집니다. 그래서 이런 시간들이 자꾸 계속이 되면은요, 늘 가벼운 몸이 되죠. 가벼운 몸은 반드시 이 건강한 몸으로 계속 이렇게 변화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어도요, 틈틈이 스트레칭을 해주는 이유는 이렇게 늘 몸을 가벼운 몸, 산소가 늘 충만한 몸이 되면은요, 그렇게 노화가 빨리 되지도 않습니다. 그렇겠죠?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가장 쉬운 그런 스트레칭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. 근데 우리가 몸을 사용하고 나서 스트레칭을 해주면 좋다는 걸 알지만은 이 생각으로요, 아, 또 운동해야 되나? 또 운동하려면 일상에서 다른 리듬으로 넘어가야 되는데, 아, 힘들다 이러면서 자꾸 그 시간을, 타이밍을 놓치게 되죠. 그러면 점점 무거운 몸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하는 운동은요, 바로 금방 할 수 있는 겁니다. 말하자면 의자에 우리가 앉았다가 일어나듯이 전혀 부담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좀 변화롭고 재밌고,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요, 이 스트레칭을 하면서 우리 자신의 몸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배워보시고요. 이 정도 스트레칭은 언제든지 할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드시면은요, 늘 즐겨 하시고요. 그리고 또 틈틈이 제가 60대 이후에 70대, 80대 이후에라도 편안하게 할 수 있는, 그리고 효과가 좋은 스트레칭을 가끔씩 저와 같이 배워보겠습니다. 그러면요, 제가 먼저 보시기에도 좋고 따라 하시기 좋게 약간 비스듬히 서 보겠습니다. 제일 처음에 준비 자세는요, 그냥 발을 이렇게 붙여주면 좋습니다. 말하자면 이렇게요. 발을 붙여주시고요.
그 다음에 이제 몸을 쭉 펴시고요. 깍지를 끼워 주십니다. 깍지를 낄 때 제일 처음에는 손바닥이 위로 올라오게끔요. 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팔을 이렇게 올려줍니다. 그러면 손바닥이 이렇게 돌면서 위로 올라가는데요. 이 정도 올라갔으면 눈은 손을 따라가셔야 됩니다. 손을 따라갔고요. 그러면 이렇게 쭉 어느 정도 손이 올라갔으면 이번에는요, 발꿈치를 들 수 있을 만큼만 들어줍니다. 발꿈치를 천천히 들면서 이 손바닥이 지금 하늘로 향해 있거든요. 이 손바닥을 위로 최대치로 쭉 늘려줍니다. 이러면은 본인이 수직으로 몸이 쭉 늘어나는 게 느껴집니다. 말하자면 기지개를 켜듯이 쭉 이렇게 늘릴 때 우리가 몸을 사용하고 긴장된 그런 곳이 편안하게 산소 공급이 되면서 가벼워지는 거죠. 그래서 최대치로 쭉 올려주십니다. 그 다음에 발꿈치를 천천히 내리면서 이렇게 팔도 천천히 내려옵니다. 이렇게. 그다지 어렵지 않죠? 싱크대에서 조금 주방일을 하시다가 아니면 사무실에서 앉아서 컴퓨터를 하시다가 한 3, 40분 지날 때마다 간혹씩 이렇게 쭉 몸을 늘려주시면은 몸도 시원해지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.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저와 같이 배워보겠습니다. 두 발 모으시고요. 깍지 끼시고, 깍지 끼시는데 손바닥은 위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손바닥이 천천히 돌면서 위로 올라갑니다. 그럼 손바닥이 위로 보게끔 되었을 때 눈도 손을 따라가셔야 된다고 그랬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발꿈치를 드실 수 있을 만큼 들어서 이 두 손바닥을 위로 쭉 올려줍니다. 최대치로. 말하자면 수직으로 몸을 늘려주는 거죠. 그리고 발꿈치를 천천히 내려서 이렇게 팔도 내려옵니다. 이 스트레칭은요, 1회에 3번에서 5번 정도가 적당합니다. 그렇게 하시고 또 마지막에 몸이 시원해지시면은요, 팔도 뒤로 이렇게 한 서너 번 이렇게 제껴준다고 그러죠. 뒤로 이렇게 시원하게 이렇게 하시고요. 그래서 몸이라는 것은 사용을 하면은 반드시 풀어줘야 된다. 그런 개념을 가지고 계시면요, 점점 가벼운 몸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굉장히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60대 이후에도 스트레칭을 해야 되고 가장 편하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같이 배워보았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